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 각자 자기 마음에 손을 얹고 자기 가슴에 손을 얹고 고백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안에는 예수님이 있다. 내 안에는 예수님이 있다. 그 예수님이 친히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어, 예수님의 말씀이 괴팍하거나 예수님의 말씀이 굉장히 사납거나 예수님의 말씀이 굉장히 경고성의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지금 이 요한복음 십오 장에 오면 이 제자들이 혼란하고 마음이 두렵고 힘든 그 제자들의 모습이잖아요. 예수님은 곧 죽으러 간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계속 하시고 있는 상황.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시고 성만찬을 하시면서 이제 떠나갈 채비, 헤어질 채비를 하고 있는 그 상황. 제자들은 마음에 근심하고 있고 예수님은 도대체 어디로 계속 간다라고 하는 것인지 궁금해하고 두렵고 떨리는 상황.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음에 뭔가 관계가 멀어지고 상실이, 상실이 되고 뭔가가 불안해지면 마음이 두려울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다 두렵죠. 예수님은 계속 멀어진다라고 하고 떨어져 나간다라고 하고 예수님 우리가 우리와 헤어진다라고 하고, 인간의 입장에서 이 말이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러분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 너 이제 못 봐, 우리 그만 헤어져 그러면서 사랑하는 하나님이 떠나져, 떠나져, 떠나간다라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잠이 올 것 같으세요? 잠이 안 오죠. 불안하죠. 근데 불안한 것에, 불안한 그 사람들, 제자들에게 대하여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굉장히 포악스럽거나 굉장히 막 겁을 주거나 그러지 않고, 예수님의 그 마음은 다 안타까운 마음이고 사랑하는 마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는 늘 불안함을 가지고 있지만 불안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도 여러분들 얼마나 따뜻한 이야기예요. 나는 포도나무다. 얘들아 봐봐. 포도나무가 있는데 우리 주변에 포도나무 너무 많지 않니? 이스라엘 그 땅은 진짜 포도나무 많잖아요. 이 포도나무 열매에서 포도나무는 하나도 버릴 게 없다. 거기서 우리 나중에 포도즙도 만들고 포도주도 만들고 또 배고플 땐 그거 따먹고 목이 마를 때도 그걸로 먹고, 이 포도를 딱 봤더니 어떻게 그렇게 하나같이 이 알알들이 서로 싸우지도 않고 한데 엉겨 붙어 있는데 마치 하나가 된 것처럼 잘 살고 있지 않니? 근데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많은 열매들이 주렁주렁 이렇게 맺혀 있을까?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포도나무야. 너희는 가지야. 포도나무에 열매를 맺으려면 너희들이 이 열매가 얼마나 소중한 줄을 잘 알고 있잖아. 인생 가운데 내가 잠시 너희들을 떠나가고 헤어지는 거지만 이거는 영원한 헤어짐이 아니고 다 너희를 위한 잠시 잠깐 사이와 간격을 두는 거야 라고 하면서, 그런데 너희가 생각할 것은 뭐냐면 나는 절대 너희를 떠나가지 않아. 그래서 너희도 내가 떠나갔다고 나에게서 멀어져서 어디 딴 데로 갈 생각을 하지 말어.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야. 포도 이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생명을 얻는 거예요. 신앙의 본질이라는 것이요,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 막 무엇을 열심히 해서 하나님을 막 기쁘시게 해야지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누구 안에 있냐, 내가 누구에게 속한 자냐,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결국 신앙은 관계의 문제예요. 하나님과 나와 별로 관계가 없는 사이, 니는 니고 나는 나다 이러면 굉장히 처음에는 자기는 잘난 것 같이 자기 멋대로 이렇게 하나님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지만 로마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근데 하나님은 그거를 그냥 상심한 대로 내버려둬.
근데 이게 좋을 것 같지만요, 여러분들, 하나님 안에서 자기를 찾지 못하면 그 삶은 진정한 열매, 삶의 열매, 행복의 열매, 사랑의 열매, 그리고 내 삶의 성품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나는 누구인가 라고 했을 때 나는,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 안에서만 해석될 수 있는 존재여야 돼요. 우리 인생은 시시각각 찾아오는 수많은 생각과 감정과 그런 여러 가지 상처의 늪 속에서 헤어, 정말, 정말 헤엄칠 수밖에 없는 인생이에요. 그런데 무엇을 우리를 건져내 주시고 무엇을 우리를 좋게 하시냐면 결국 하나님과 나의 바른 관계에서만 내 인생이 해석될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신앙이라는 것은 관계예요. 생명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명력이 있다라는 것. 야, 저 사람은 진짜 생명력으로 늘 가득 차고 소망으로 가득 차고 기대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냐 안 깊냐에 달려 있어요. 우리 모든 인생이 죄로 인하여서 관계가 끊어진 채로 살아가고 있었지 않습니까? 다 두려움과 근심과 불안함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예수님의 이 말씀은 너무 감사한 거죠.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인데 나에게 붙어 있어야지만이 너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너희가 내 안에, 나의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 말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터이니 어떤 상황과 형편과 힘듦과 상처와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 안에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 마음 속에서 절대 불안해하지 말고 아파하지 말고 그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 주신 열매를 따먹고 사는 그런 인생이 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원래 생명나무에 우리는 붙어있지 못하는 그런 존재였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생명나무에 접붙임 바 된 존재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어떤 힘듦도 어떤 상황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사용하여 선포하여 그 상황을, 안 좋은 상황을 좋은 상황으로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하며 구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말씀하여 주셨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를 따먹고 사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 사랑의 열매, 행복의 열매, 여러 가지 좋은 열매, 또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을 다 따먹고 사는 그런 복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열매를 맺는 주체가 자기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내가 이 정도 노력했으니, 내가 이 정도 수고했으니 나는 이렇게 열매를 맺고 나는 이렇게 할 거야. 진짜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열매를 맺고, 우리가 성품의 열매를 맺고, 우리가 인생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우리가 인생의 사랑의 열매, 행복의 열매를 맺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주체가 다 하나님이에요. 열매를 맺는 주체는 포도나무예요. 가지는 열매, 나무가 주는 그 영양분을 받아서 붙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열매를 맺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인생에 막 하나님 나는 왜 열매가 없냐라고 할 때, 그때 내가 막 못나서, 내가 잘못해서, 내가 이 모양 이 꼴로 살아서 자책하지 마시고, 아, 아직은 때가 아니고 이제 나에게 열매를 맺히는 때가 오는가 보다 기대함으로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고, 하나님께서 어떤 나무는 일 년 만에 열매를 맺는 나무가 있고, 어떤 나무는 삼 년 내지 오 년 정도를 키우고 나서 열매를 맺는 나무가 있고, 나라는 나무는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 좀 기다렸다가 내 인생을 좋게 해주시는구나. 주체는 반드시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의 나무, 우리의 나무가 되셔서 우리에게 열매를 주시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모든 구원의 열매는 우리는 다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 주신 여러 가지 삶의 열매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열매들을 위하여 예수님은 내가 떠나가지 않고 항상 함께 있으니 구하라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구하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뭔가를 열심히 하고 뭔가 최선을 다하고 내가, 내가 정말 잘하고 어떤 분야에 최고고 뭐 나는 이런 일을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될 때 그때 그냥 겸손하게 무릎 꿇으십시오. 겸손하게 무릎 꿇고, 아, 나는 자립적 존재가 아니고 나는 의존적 존재다. 하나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다. 그래서 날마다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이 이런 고백을 하는 자를 너무 좋아하세요. 목사인 저도 사실 어떤 성도님이 열심히 자기 일을 하면 보기 좋긴 좋아요. 근데 때로는 어쩔 때가 더 좋냐면 어떤 일을 잘하는 분인데 가끔은 저에게 문자를 보내요. 목사님, 이거 내 우리 이번에 우리 아들 이런 거 합니다. 기도해 주세요. 자기 일 잘하고 있는 분이지만 아, 나를 인정해 주면서 나에게 기도 부탁을 함께 하면서 함께 걸어가려고 하는 분이다 라는 게 목사인 저도 좋은데, 예수님께서 붙어있는 가지가 항상 예, 그 뿌리에서부터 신호를 보내고 양분을 항상 공급하는데 이 친구는 자기 거를 자기 열심히 하는데 항상 자립하려고만 해. 아이, 하나님 도움 없이도 내가 알아서 잘해요. 그냥 내일 열심히 해요. 별로 상관 안 하셔도 돼요. 아유, 교회는 뭐 그냥 아유 꼭 뭐 기도한다고 뭐 되나요? 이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방식은 하나님, 저는 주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모든 게 너무 잘 나가고 좋아도 한없이 내가 낮아져도 우리는 어떤 상황에 있어도 항상 뭐라고요? 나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는다라고 했습니다. 그 열매를 맺는 그 방법이 봤더니 그 열매를 맺는 방법이 뭐냐면 거함의 원리예요. 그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나의 말이 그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받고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의 일거수일투족 속에서 내게 일어난 모든 일에 대해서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푸시킨의 그 식구처럼 내가 노여워하거나 슬퍼하지 않고 내 인생이 왜 이러지라고 고민에 빠지기보다 그냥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냥 하나님, 이 상황 가운데 나의 도우심은 하나님뿐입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데 무엇을 두려워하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데 무엇을 겁내고 있습니까? 내가 무엇을 노여워하고 있고 내가 무엇을 이토록 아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사람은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못해도, 사람은 나의 마음 그 깊은 심정까지 헤아리지 못해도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내 마음을 위로하신다. 나는 그 말씀을 내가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내가 오늘도 하나님 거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 거합니다. 내가 오늘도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삽니다. 라고 고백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오늘 이 십오 장 말씀은, 아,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때 열매가 자연스럽게 맺힐 수밖에 없다. 예수 안에 있고 예수 이름으로 사는 자, 예수의 향기가 나는 자, 자연스럽게 그 나무에서 영양분이 나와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 열매를 맺는 삶은 자연스럽게 열매에서 무엇으로 가냐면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어떻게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 무엇인가? 예수님이 이렇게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떨고 있는 이 제자들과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핵심이 뭐냐면 사랑하라라는 거예요. 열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 그거 다 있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너희들을 가장 살리고 너희들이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너희들이 어떤 상황에도 포기하지 않고 어떤 상황에도 정말 슬퍼하고 안타까워하지 않는 그 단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의 길을 걷고 채찍에 맞고 침뱉음을 당하고 뺨을 맞고 살점이 뜯겨 나가는 아픔과 고통이 있어도 나는 너희 한 명 한 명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친구도 가족도 어떤 누구도 너를 위하여 이토록 사랑할 수 있을까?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 사랑이 있기 때문에 모든 인생의 두려움과 근심과 아픔과 걱정이 눈 녹듯이 스르르 녹고 이 제자들이 안심을 하게 되고, 안심하라, 안심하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거처도 마련하고 이 땅 가운데 이 죽음의 고통과 같은 이 두려움과 고통과 이 근심의 모든 문제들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너희를 영원한 하나님이 이토록 사랑한다 라고 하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것이, 그 사랑이 나의 말을 지키는 거고 내 계명을 지키는 거고 나, 나, 내 안에 붙어져 있는 나와의 바른 관계를 가진 사람이고 그 바른 관계를 가진 사람이 진정한 이 사랑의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천국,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행복, 그것을 누리고 살게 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궁극적으로 오늘 본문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 너와 나의 관계는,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는 무슨 관계냐면 사랑의 관계라는 거예요. 열매는 결국 가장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열매는 사랑의 열매라는 겁니다. 사랑으로 누가 잘못해도 허다한 허물을 덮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너에게 있고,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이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게 주어진 인생의 길, 인생의 무게, 인생의 십자가를 내가 짊어지고 내 인생길 그 사랑에 힘입어서 십자가를 지고 내 인생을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자꾸 그 예수님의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가려고 합니다. 그게 자기를 생각하고 자기를 인정하고 자기 생각으로 너무 가득 찰 때는 자기 부인이 안 돼요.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어려움과 내 근심과 내 아픔만 너무 가득하다 보면 나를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십자가를 질 수가 없어요. 내가 너무 힘드니까 자기를 부인할 수가 없어요. 내 생각으로 너무 똘똘 뭉치고 내 고통과 내 두려움으로 너무 꽉 차 있으면 다른 생각, 하나님의 생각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건 뭐냐면 나는 포도나무에서 점점 떨어져 나가고 싶은 자기 충동과 자기의 의가 계속 생겨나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정말 온유하고 겸손한 목소리로 다시 말씀합니다. 우리를 다시 초대하고 있는 거예요. 떨어져 나가려고 하는 그 가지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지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그 열매, 궁극적인 열매가 뭐냐면 사랑의 열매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그 예수를 쫓아갈 때 지금 그 길이 지금은 힘들지만 걱정하지 마라. 내가 죽었다고 놀라지 마라. 금세 부활의 예수, 부활의 생명, 영원한 천국, 영원한 행복으로 너희들 다 초대할게. 이 인생은 고달프고 힘든 것들이 천지다. 그렇지만 그 속에서 포기하고 낭망하고 절망하지 말고 예수 안에 딱 붙어 있어라. 예수 안에만 딱 붙어 있으면 무조건 살고 무조건 열매 맺는다. 그 열매를 따먹고 사는 인생이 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궁극적으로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런 겁니다. 우리는 절대 스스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의존하는 거 아니면 그저 세상과 마귀에 의존해서 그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것을 철저하게 배격하고 세상을 살아가되 우리는 늘 하나님의 원리 안에서 사랑함으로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말씀에서 공급하시는 힘을 통하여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살아갈 수 없다. 우리는 예수님의 의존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의존적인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다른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 화목의 관계로, 관계 행복으로 살아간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관계가 끊어지고 관계가 행복하지 않을 때 우리는 두려움이 몰려오고 사람과의 사이에도 관계가 어려워지면 굉장히 힘들고 두려워져요. 근데 여러분들, 그래도 사람과의 관계는 그래도 내 힘으로 어떻게 하든지 그냥 무시하거나 모른 척하거나 버틸 수 있지만 하나님과의, 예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끊어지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부르면서 함께 기도하실 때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음이 힘들고 마음이 어렵지? 다 내게로 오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로 와서 배우라. 너희가 배워야, 나의 이 온유한 마음과 겸손한 마음을 배워야 용서하고 사랑하고 화해하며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을 수 있어요. 성령의 열매에도 첫 번째가 사랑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사랑과 희락과 화평으로 하나님 살게 해달라고, 내 삶에 그런 열매가 맺히게 해달라고, 내가 예수 안에 붙어 있을, 있을 테니, 딱 붙어 있을 테니 그런 열매 맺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면서 여러분의 삶의